교우들보아라. 이 감동적인 김대건 신부님의 울림이 지금 우리에게 던져주는 신앙적 메시지는 무엇일까?
번째 단의 맨 끝마디 보시면 거기에 사성부로 이제 쫙 나와요.
이천이십일 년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 탄생 이백 주년, 한국 순교복자 성직수도회와 띠앗머리가 함께하는 교우들보아라 프로젝트. 지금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파트별 연습을 함께하고 있다. 어려운 현실 속에서도 열심히 연습한 우리 띠앗과 나무들이 처음으로 교우들 보아라를 접했을 때의 느낌은 어땠을까?
이 가사 딱 들으면서 되게 먹먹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또 그 마지막 유언에 대한 사랑, 그러니까 저희 나머지 신자들에 대한 사랑도 좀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이어지는 신앙심을 생각하면서 이 가사를 곱씹으면서.
확실히 멜로디랑 음이랑 다 좋아요. 근데 이제 그 가사가 음, 진지하게 무게 있게 예, 들었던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노래가 너무 좋고 음, 연습하면 사부로 만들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역시나 이제 어떤 다가올 죽음, 박해 그런 좀 안타까운 상황을 굉장히 어, 슬픈 선율로 잘 표현을 해주신 것 같고,
저는 그 전쟁 영화의 마지막 장면 같은 느낌?
그냥 노래를 들을 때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나? 약간 소름이 끼쳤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느낌이 들었었어요.
이제 참수형 당하기 전에 그 시퍼런 칼날을 마주하고 있지만 그러면서도 올곧한 마음으로 그분을 향해 있을 듯한 그 기도하고 있는 모습? 그런 게 상상이 되면서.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쉼표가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숨이 약간 부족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처럼 가슴이 절절해지는 순교 직전 김대건 신부님의 서한으로 교우들 보아라를 직접 작곡한 한장호 베네딕토 수사에게 이 곡의 탄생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자.
이 김대건 신부님 교우들 보아라는 제가 지금까지 곡 작업하면서 가장 쉽고 빠르게, 그래서 제가 잊지 못해요. 이 곡 자체를. 너무나 독특했던 것은 어, 눈에 들어오는 가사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살아서 활자가 움직인다고 해야 되나? 어, 내가 하는 게 아니라는 그런 느낌을 정말 많이 체험을 하는 노래였어요. 아, 저는 그냥 이렇게 도구로 쓰여지고 있구나. 이 모든 것 안에서 뭔가 성령이 나를 움직이는 체험들, 이 곡은 그런 체험 안에서 만들어진 곡입니다.
음악감독인 김지혜 실비아 자매는 합창단원의 연습을 위해 직접 가이드 음원을 녹음했다. 녹음이 끝난 자매의 저 행복한 표정이 가지는 의미는 무엇일까?
편곡 후에 목소리로 합창을 듣는 거는 그때 제가 녹음한 후가 처음이었기 때문에 너무 아름다워서 더 정말 감동적이었던 거는 가사, 김대건 신부님이 이제 메시지죠, 가사가. 그 메시지랑 그 멜로디가 너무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가사에 정말 잘 맞는 노래였기 때문에 더 그때 되게 감동적이었고.
코로나 바이러스, 그 현실의 벽도 김대건 신부님으로부터 비롯된 우리 신앙의 열정을 꺾지는 못했다. 이 모든 과정 안에서 우리는 간접적으로나마 하느님이 이끄시는 섭리를 체험했다.
우리 지금 이 띠앗과 나무들이 그래서 김대건 신부님의 글을 읽고 모두가 이제 감동을 받았죠. 정말 저희 평범한 남한과 우리 북한의 그 한반도의 청년들이잖아요. 그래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준비를 했고 시간의 순서대로 다 잘 돼갔고 지금은 어, 구십팔 퍼센트 완성이 다 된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침내 우리는 모든 연습을 마치고 스튜디오 녹음을 진행했다. 일 차 녹음을 마치고 지그시 눈을 감은 채 노래를 듣고 있는 한장호 신부의 감정은 무엇일까?
좋을 것이라는 백 퍼센트 그 경험에서 나오는 것들, 그리고 잘 될 거라는, 이거는 하느님께서 하실 것이다라는 그 확신, 네, 이런 것 때문에 참 기분이 좋았어요. 지금 수정해야 될 게 참 많아요, 사실은. 그 한편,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분이 좋았다. 그래서 행복했던 것 같아요.
제가 이 곡을 작업하기 이제 시작하고 나서부터 많은 성가들이랑 오케스트라 곡들을 이제 들으면서 공부를 많이 했고요. 다행히도 이제 이 곡에 이제 퀄리티가 좋게 나왔다고 생각을 해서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교보라 프로젝트의 절정으로 나아가고 있다. 그렇다면 이후 교보라 프로젝트의 활동은 어떻게 진행되는 것일까?
우선은 저희 순교복자 수도회 홈페이지에, 어, 저희가 이 한 노래들 그리고 악보들 동시에 같이 공개를 할 예정입니다. 곡에 대한 모든 오픈은 칠월 이십오일이고요. 그리고 이 음원 사이트 안에서 받을 수 있는 것은 팔월 육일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김대건 신부님의 탄생일에 맞춰서요.
지금의 팬데믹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 어쩌면 일상 안에서 박해 시대보다 더욱 교묘한 유혹들에 시달리고 있는지도 모른다. 김대건 신부님은 지금 이 순간 교보라를 통해 지금의 모든 유혹에서 벗어나 진정 하느님의 사랑에만 매달리라 외치고 있는지도 모른다. 이 울림의 끝에서 우리 모두 사랑 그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곁에 함께 머물 수 있기를 기도해본다.
거룩하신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순교자들을
하나님께서는 순교자들을 통하여 이 땅에 복음의 씨앗을 뿌려주시고 특별히 김대건 안드레아를 부르시어 머나먼 타국에서 사제로 충성하시고 마침내 순교의 영광을 주셨으니 감사하나이다.
씨앗을 뿌려주시고 특별히 김대건 안드레아를 부르시어 머나먼 타국에서 사제로 충성하시고 마침내 순교의 영광을 주셨으니 감사하나이다.